미국 갔을 때 타본 거라고? 파이퍼 이십팔이에요. Speed Alive 칠십오 노트에 당겨주시면 됩니다. 바로 뜨네요. 어, 저기 마침 착륙하는 비행기가 있는데? 허허. 어, 마침 착륙하는 비행기인데 한 맞짱이나 한번 떠볼까? 기업. 마침 이쪽 활주로 착륙하시는데요, 저분. 자강두천이다. 자존심 강한 두 천재의 대결. Flaps up. 가자! 박치기 시작이야. 어이 어이, 쑥스러워하지 말고. 쟤 왜 저렇게 꼬꾸라져 있지 근데? 왜 저래? 안돼, 박아야 되는데. 아, 지나갔어. 나보다 훨씬 빨리 내려가네. 박아볼라 그랬는데. 어? 진짜 박았다. 뭐야? 저거 약간 움직임이 이상한데? 저거 약간 오류 아닌가요? 활주로보다 앞에 떨어졌는데?
뭐야? 활주로보다 앞에 떨어졌어. 공항이랑 안 맞나 이게 데이터가? 뜨든 뜬 뜬 뜬. 저는 그냥 여행이나 갈게요. 네, 실제 비행기예요. 유저 아닙니다. 실제 비행기예요. 그냥. 네. 온라인 플레이 아니에요. 이거 지금. 이거 싱글이에요. 싱글. 야, 여기 봐라. 대박인데? 완전 로스앤젤레스 아니냐? 이 정도면은. <laughs> 네, 컴이 좀 받쳐줘야 돼요. 이거 컴 안 좋으면은 힘들 겁니다. 야, 좋다. 와, 빌딩 엄청 크다. 저기로 한번 지나가 볼까? 빌딩이 진짜 크다. 크, 대박이야. 자, 다시 강으로 진입해보죠. 중간중간에 런던, 런던 특유의 양식의 건축물들이 좀 보이네요. 잘 보시면은 런던 느낌이 물씬 나네요. 중간에 건물들 양식이, 저기에 성당도 있다. 성당도 보이고요. 야, 저 기차 지나간다. 비행 시뮬 속에 기차 시뮬까지.
야, 어메이징. 어, 기차역도 있다. 기차역 큰 거 하나 있다 여기. 아닌가? 도로인가요? 어, 도로구나. 깜짝이야. 평양 있지 않냐고요? 뭐가? 평양에도 고층 건물 있죠. 네, 부자들만 사는, 북한에 진짜 일 퍼센트? 일 퍼센트 재벌들만 사는 데 아닌가? 놀이동산인가? 아니야, 이거 월드컵 경기장 같은데? 월드컵 경기장 느낌이다. 맞지? 안에는 뭐 단순하네요. 경기장이네요, 확실히. 근데 음, 이건 멀리서도 잘 보이더라고. 전방에 에이치에스비씨 유명한 회사가 보이네요. 네. 여기 이 공항은 경치 좋아서 착륙할 때 괜찮겠다. 나중에 한번 또 와야겠다. Gear down, flaps down. 네, 이번에 이쪽에서 한번 경치 좀 보려고요.
어차피 뭐 지금 비행을 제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관광이 목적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full flap. 착륙속도 팔십, 팔십에 맞추고요. 맞은편에서 착륙하는 비행기 있는 것 같은데. 그래, 이렇게 해야 제대로 된 착륙이지. 요번엔 제대로 조정했고요. 그 반대편에서 비행기 오네요. 저거 뭐야? 활주로에서 멀리 떨어지는 비행기가 저렇게 벌써 땅에 떨어지는 걸로 봐서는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, 프로그램이. 네. 활주로에 오지도 않고 저렇게 떨어진다고? 이상해, 이상해. 랜딩. 저 큰 거 런던 엑스레이 건물이라고? 호텔은 다목적 문화시설이야? 호텔이야? 크. 좋았구요.
마, 우리께, 어? 우리께 소중한 거 아이가 이러면서 한국은 한국이 최고 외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볼 때는 음, 그냥 평범한 걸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. 야, 나이아가라 폭포 가서 봐봐라. 어, 입이 딱 벌어질 거다. 나이아가라 폭포 가서 봐봐. 진짜 사람이 그거 보고 충격 먹는다 이제. <clears throat> 어, 뭐야, 깜짝이야. 뭐야 저거. 어, 깜짝이야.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아무리 실제 트래픽이라도 그렇지. 뭐지? 트롤 아니야? 택시웨이에서 저렇게, 저렇게 다녀도 되는 거야? 뭐야? 왔다. 뭔 비행기가 저렇게 날아다녀? 어씨, 깜짝 놀랐네. 어, 진짜 트롤보다 더 무서웠어 방금. 이제 사라졌네요. 정체를 알 수 없는 트래픽이었습니다. 여기다 주기하자. 야, 디폴트 공항이 이 정도면은 괜찮네요. 깔끔하니. 음, 그러면은 오늘의 영국 탐방은 일단 종료하고요. 다음에 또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경치를 많이 봤는데, 네, 눈호강 많이 하네요. 자, 영국 탐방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Thank you.